자, 수감자들의 업무 종료 승인합니다. 자, 퇴근, 퇴근! 드넓은 호수 한가운데에 떠있더라도 언제나 하던 일과에는 어김이 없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변동 가능성을 가진 최대 12시간의 수면 및 휴식을 시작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이제 굴절 출근해야지. 안 돼. 아니야, 근데 지금 거굴철 그거 하다가 튕기는 문제 있대. 스팀판은 고쳐졌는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여느 때와 같은 떠들썩함, 여느 때와 같은 한가롭고 늘어지는 분위기. 이런 평범한 시간들이 썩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건 나뿐은 아닌 듯했다. 하지만 이렇게 늘어지는 것은 우리가 선택한 것은 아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라면 유사 어딘가에 있을 로보토미 지부로 향한 힘찬 항해를 이어가야 했지만 우리는 제대로 나아가지도 못한 채 연안에 배를 띄워놓고 지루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뿐이다. 뭐 사고가 난 건 아니고 아직 기다려야만 하는 상황이라는 파우스트의 설명이 있었다. 파우스트가 존버충이었네. 아, 일단 존버하시라고. <laughs> 지금은 때가 아니다. 응? 존버는 승리한다고 파우스트는 알고 있어요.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아마 K사 때처럼 모종의 진입 절차가 준비되어야 하거나 누군가의 아마 비포팀이지 않을까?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중일 거라고 생각한다. 그 결과 우리는 망망대해에 놓여 하루 종일 호수를 쳐다보거나 쓸데없는 잡담을 주워 섬기는 수감자들은 지루함을 토로하긴 했지만 우리가 줄곧 몸과 마음이 고되어지는 일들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평화로운 시간이 흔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마다 여유를 가지며 이 연안 위에서의 뱃놀이를 만끽하고 있었다. 얘네 밥은 어떻게 먹어? 아, 죽겠어. 아. 자네 정말 괜찮은 것이요? 수없이 말했으나 또 한 번 대답하자면 나는 괜찮... 안에 식당도 있나? 모르겠어요. 근데 저게 저런 공간도 있는 거 보면은 식당도 있지 않을까? 속에 있는 걸 자꾸만 호수에게 되돌려주는데 그게 어찌 괜찮단 말이오. 이상이 놀라울 정도로 뱃멀미에 약하다는 것만 빼면 이 항해는 제법 평화로웠다.
이상, 이제 각자 방으로 돌아갈 시간이니까 가서 쳐자. 오, 드디어 벗어날 수 있는 것인가. 그러게 방에 좀 있으라니까? 어? 나는 입이 없어서 토도 못해요. 죽겠어 나도. 벗들 또한 고충이 있어. 어찌 나 혼자 그리하겠는가. 당신만큼 고충을 느끼는 사람도 없는데. 융통성이 아쉬울 뿐이지만 그의 생각을 또 모르는 것은 아닌지라. 나는 더 말을 붙이기보다는 그를 조금 부축하며 이상의 방으로 향하는 문 앞까지 데려다줬다. 고맙소 단테. 그럼 조금 이따 보겠네. 들어가. 방에다가 토하지 말고. 토하면 네가 치워. 비틀거리며 문 안으로 들어서는 그에게 손을 흔들어주고 문이 닫히는 걸 지켜보았다. 관리자 나리! 그럼 본인도 먼저 휴식을 취하겠네? 들어가. 나오지 말고 시끄러우니까. 동키는 이상이 들어갔던 문과 똑같은 문을 열고선 흐릿하게 보이는 방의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흐릿하게 보이는 방은 분명 이상이 들어갔던 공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 아, 볼 때마다 신기하단 말이지. 익숙해질 법도 하지만 문을 여는 사람에 따라 공간이 바뀐다는 건 내겐 여전히 신기한 일인 것 같다. 무카 어서 오고. 그 문에 Face ID나 지문인식이라도 있나 보지. 해가지고 딱 문고리 잡는 순간 바로 그냥 지문 인식해서 그 방으로 열어주는 거겠죠. 굳게 닫힌 그들의 문을 뒤로하고 나 역시 내 방이 있는 곳을 찾아 걸어갔다. 단테 방 나오냐? 어? 이 거던이잖아. <laughs> 어? 넘어갈 수 없는 공간 바로 앞 우측에 나 있는 문. <laughs> 익숙. 그 문 안은 수감자들과 조금은 다른 공간이 만들어져 있다. 내 방으로 가는 나무 문과 거울 던전으로 들어가는 금속으로 된 문. 아, 이렇게 따로 있었던 거야, 이게? 씨. 그리고 채광 던전과 얼마 전에 개방된 거굴철로 향해 가는 문들이 눈에 잡힌다. 이게, 아, 이거를 채광 던전이라고 대놓고 얘기할 그게 되는 거야? 아직은 더 새롭게 생긴 문은 없네. 그 콘텐츠 부족에 대한 자아성찰인가요?
나는 괜스레 그 문들을 살며시 열고 내부에 무언가 바뀐 점은 없는지 찾아본다. 물론 이렇게 내가 확인해 볼 때 달라졌던 적은 없지만 혹시 모르니까. 놀랍게도 세계관 내에서의 정식 명칭이었음. 어떻게 공식으로 부르는 이름이 채광 던전. 나만 알 수 있는 뭔가가 생길지도 모르고. 무카 어서오고. 아, 역시 그런 게 생긴다면은 보고 해야겠지? 아, 귀찮은데 안 하면 안 되냐? 묵은지 초밥이요? 어우, 끔찍해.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끔찍하게. 나 엔케팔린 2개는 뭐. 그런 불순한 생각을 해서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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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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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뭔데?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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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또 뭐야? 안 먹어봤냐고요? 안 먹어봤어. 에이, 그때 그거지? 그거 그 민방위. 고짓. 볼륨 좀 내리라고. 황급히 문들이 있는 복도로 돌아가 보니 이미 수감자들이 시끄러운 소리에 반응해 하나둘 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이미 몇 번은 있었던 상황이라 익숙은 하지만 달콤한 개인 휴식 시간에 방해받는 건 썩 개운찮지 않을 테니. 아이, 그거네. 이거 그 뭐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얘기했다가 큰일 나겠네요. 아, 단테 마침 잘 됐네요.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오, 미니. 고짓, 고짓. 아씨. 파우스트와 함께 운전석이 있는 곳까지 돌아왔다. 아, 뭔데? 아이씨. 파우스트가 버튼을 여러 눌러 알림을 끄자 동그란 화면 안에는 무언가 복잡한 글자들이 빽빽하게 들어차기 시작했다. 기상나팔보다 낫지 않겠냐고? 뭐야, 새거 생겼어? 아무리 파우스트라도 해독할 수 있는 시간 정도는 다소 필요로 한답니다. 아, 그건 그렇긴 한데 이씨, 그렇게 곱게 얘기해야 돼? 이 귀청 떨어지는 알람은 예고도 없이 찾아온다. 그리고 그 알람과 함께 거울 던전도 채광 던전도 거울 굴절 철도도 찾아왔던 것이다. <laughs> 아, 이게 발음하기 너무 힘들어요. 리을이 4개나 붙었잖아요. 거울 굴절 철도. 응? 아씨. 아, 업데이트된 게 이거야? 아, 이런 식으로 온 거야? 시끄럽긴 하겠네. 아니, 나 같은 애들은 발음 어떻게 하라고. 거울, 굴절, 철도. 차라리 mirror dimension이라고 하든가. 그럼 닥터 스트레인지 빨이라도 낼 수라도 있지.
타이밍이나 뭐 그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우연히 철도가 있는 곳 문을 열어봤는데 새로운 뭔가가 생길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었거든? 그쪽은 아닐 확률이 제일 높죠. 아직 2호선으로 가는 문의 불도 꺼지지 않았는데 그렇게 빠른 시기에 올 거라고는 생각하기 어렵네요. 아, 그것도 그래? 그럼 뭐 어쩔 수 없고. 처음 철도가 나타났을 때는 꽤 당황스러웠다. 새로 생긴 문 안에 테두리가 파랗게 빛나는 문이 떡하니 놓여 있었고 그 문을 열었더니 웬 처음 보는 탈 것이 떡하니 서 있었으니까. 아, 1호선이 이렇게 생긴 거였어? 메피스토펠레스랑 어딘가 비슷한 구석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확실하게 내가 몰랐던 탈 것이라는 게 느껴지는 기묘한 기분이었지. 얘네 지하철 몰라? 야, 얘네
기묘함과 일치하는 작품입니다.
시리야, 너 말고 조용히 해.
죄송합니다.
그래. <laughs> 아, 워프 열차가 있는데 지하철을 만들 이유가 없다고? 아, 똑똑해. 아, 그렇네. 어차피 3초 코스로 뚝딱 하는데 굳이 지하철 할 필요가 없네. 아, 그렇네. 그 지하에 다른 게 있거나 그러면 또 모르지. 철도를 처음 맞이했을 때 기억이 강렬한가 보군요, 단테. 하긴 파우스트가 내부를 확인하려고 진입했을 때 격렬한 반응을 보이셨기도 하고요. 그 워프에는 비밀이... 야, 그건 내 뒤에 있는 애들도 다 놀랐어. 다행히 그 탈 것이 나와 수감자 모두를 태우지 않으면 출발하지 않아서 망정이지. 그렇게 말을 덧붙일 생각이었지만 파우스트는 방금까지 눈이 빠지도록 들여다보던 모니터를 뒤로하고 물러섰다. 어서 오고. 꽝인가? 네. 이번 변동성은 저희가 사용할 법한 게 아니네요. 벌써 새로운 문이 생기기에는 이상할 정도로 빠른 묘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긴 했어. 거골철도 안 다쳤잖아. 던전과 철도가 처음 나타난 시기도 묘한 시점이었습니다, 단테. 언제 새로운 요소가 관찰될지 모르니 섣부른 고정관념을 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되게 꼬운데 정중하다. 정중한데 좀 꼽다. 응? 그때도 그랬는데 네가 뭘 알아. 이거 아니야? <laughs> 어? 네가 뭘 알아. 끼끼빠빠해. 이건데 이걸 굉장히 정중하게 표현했네요. 그러니까 곧 업데이트란 얘기지? <laughs> 언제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올지 모르니 고정관념을 피하라고요? <laughs> 그리고 메피의 엔진이 변동성을 감지해서 울리는 알람은 복도 어딘가에 새롭게 드나들 문이 생겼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들어섰다가는 정말 되돌릴 수도 없는 공간이 열릴 수도 있으니 확실하게 파악해 두어야겠죠. 아, 히스도 두 번이나 그러진 않을 거야. 그때 개지랄 해놓고 또 들어가진 않겠지. 섣부른 고정관념은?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다. 아무튼 두 번 말하면 알아듣겠지. 글쎄요, 한 세 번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 아무튼 당장에는 큰 문제가 없으니 남은 휴게 시간을 즐기는 편이 합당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먼저 돌아가겠습니다. 편하게 쉬세요, 단테. 그 말만은 남기고 파우스트는 여느 때처럼 문 안으로 사라져버렸다. 동키는 세 번이라고? <laughs> 아, 그래. 히스 두 번, 동키 세 번. 아, 오케이, got it. 또 덩그러니 남겨진 버스. 배 안. 아직 꺼지지 않은 모니터 안에 수많은 문자들을 바라보았다. 숫자, 알 수 없는 형상의 문자, 무언가를 형상화한 듯한 그림이나 기호들. 그런 것들이 어지러이 띄워져 있는 모습을 보다가 나는 고개를 저었다. 이상이 느끼는 멀미가 이런 느낌일까? 괜히 메스꺼워지네. 물론 난 시계 대가리라서 달팽이관도 없어서 멀미도 안 하지만, 현기증이 올라오는 걸 애써 누른 채 나는 천천히 방을 향해 돌아가기로 했다. 업데이트 마감 날짜라고요? <laughs> 오늘은 일찍 쉬자. 초단이었다고요? 아, 아무튼 이렇게 미니 스토리 하나가 풀렸어요.
너도 야자야? 아, 다른 사람들은 어쩜 그렇게 의자에 못 박힌 듯 앉아있을 수 있는 거야?
그 아까 숫자가 나왔어? 나 숫자 못 봤는데?
가만, 진짜 못을 박았나?
아무튼간에 이런 식으로 저번에 그것처럼 하나씩 풀린다니, 주마다 하나씩 풀리나? 추측이지. 예. 단테 노트는, 잠깐만, 이거 단테 노트 뭐 하나 생겼나? 상영관. 아, 뭔가 또 하나 생기긴 했네. 또 하나씩 풀리긴 하나 보네. 이것도 그럼 매일 하나씩 생기나 보다. 뒷문. 자, 저거 안 봤는데 지금 보면 되지. 자, 메피 뒤에 위치한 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수감자들이 쉴 수 있는 방으로 연결된 문이 달린 복도가 나온다. 자, 수감자들의 설명을 듣자 하니 각자 다른 인테리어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 듯하다. 각 개인의 개인적인 마음이나 기억 같은 것이 반영되었을 것이라는 파우스트의 설명이 있었다.
사용하고 있는 문은 사람 수보다 적은데 누가 어떤 문을 여느냐에 따라 다른 공간이 나와서 하나의 문에 여러 수감자들이 드나들고 있다. 이스마엘 방 침수됐다고요? 각 문에는 누구의 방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도 적혀있다. 아, 적혀있어? 아. 휴게 공간 말고도 다른 편의 공간으로 이어지는 문이 있다. 굉장히 옛날이었죠? 거기 막 이제 왔다 갔다 한 거. 일단 그렇대요. 일단 공식으로 이렇게 해놨으니까 뭐. 아, 그 단테 노트 오랜만이네. 평소에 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네. 예.